누가복음 24장 30절에서 35절 말씀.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깨달음과 결단. 이번 설교 말씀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네 가지 변화에 대한 것이었다. 내 눈이 밝아지고 내 마음이 뜨거워지며 증인된 삶을 살아가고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찾아가는 것이 그런 변화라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다. 감사한 일은 이런 목사님의 설교가 내 삶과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으로 실제로 내 삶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다. 부활한 주님을 만났다고 하는 사람 중에서 그 사람 안에 오늘 목사님께서 언급하셨던 네 가지 변화 중에서 어느 한 가지라도 나타나지 않는 것이 있을까? 난 절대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한다. 사도 바울의 인생이 주님을 만난 뒤로 완전히 바뀌었던 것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뒤에 우리의 삶에서는 이런 네 가지 변화된 모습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 더 이상 눈에 보이는 상황에 집중하지 않고 그 이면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할 수 있는 믿음과 그런 하나님에 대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내가 만났던 하나님, 내게 일어난 기적들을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삶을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곳에서 감당하는 것이 이제 내 삶이 되어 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다. 과연 나는 정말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까? 그것을 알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주변 사람들의 나에 대한 반응이다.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는 얘기를 들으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삶의 방향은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 것이 맞을 것이다. 그러나 여전히 내 삶을 통해 주변 사람들이 어떠한 변화도 느끼지 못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사람인 동시에 아직도 내 자아의 걸림돌에 넘어지는 삶을 반복하며 살아가는 사람일 것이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뒤로 내게 일어났던 가장 큰 변화라고 한다면 내 눈이 밝아졌다는 것이다.
눈에 보이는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상황 때문에 걱정하고 두려워했던 내 삶의 모습이 많이 사라지게 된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가능해졌다. 내가 걱정하고 두려워한다고 해서 어떤 상황이 해결되지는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을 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시간 낭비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에 대한 믿음이 없는 모습이다. 걱정과 두려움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우리는 그때 무조건 기도를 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하늘로부터 끌어올 수 있어야 한다. 오늘 우리 가정은 5년 만에 2년짜리 비자를 받게 되었다. 비자를 위해 그동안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모른다. 내 믿음이 약할 때는 우리의 월급이 너무 적어서 외국인청에서 비자를 내주지 않는다고 생각했었다. 또 내가 일을 하고 있지 않았을 때에는 내가 직업이 없어서 비자를 못 받는다고 생각했었다. 그런데 이런 생각들은 모두 사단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알게 해주셨다. 직업도 없고 아무런 수입도 없는 내가 2년짜리 비자를 받게 된 것으로 그동안에 얼마나 내가 세상적인 걱정을 하며 살아왔었는지를 하나님께서는 깨닫게 해주셨다. 난 왜 비자청에서 직업도 수입도 없는 내게 체류허가를 내주었는지 알지 못한다. 세금도 내지 못하는 외국인에게 미쳤다고 체류를 허가해주는 나라가 없을 것 같지만 있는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시면 이 세상에서 있을 수 없다고 생각되는 일들이 아무렇지 않게 일어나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적인 눈이 밝아져야 한다. 걱정하고 두려워해서 계속 안 된다, 안 된다고 생각하면 절대로 우리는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올 수 없게 된다. 믿음이 연약할 때에도 난 비자를 받을 수 없다고 내 입으로 선포하지 않았다. 비자를 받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다른 길을 예비해 주실 것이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어도 굳이 내 입으로 외국인청에서 비자를 발급해 주지 않을 거야 라는 부정적인 말은 하지 않았다. 이처럼 영적인 눈이 열리면 우리는 말에도 능력이 있음을 경험하게 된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하늘로부터 끌어내리는 일들도 바로 그런 경우에 해당된다.
얼마 전에 장모님께서는 용돈이 필요하다고 하시면서 아내에게 돈을 붙여달라고 하셨다. 지금 우리 형편에서는 이번 달 쓸 돈밖에 없었지만 아내와 난 우리 부모님과 장모님에게 용돈을 보내드렸다. 결혼할 때 십일조를 드리는 것만큼 부모님께 각각 십일조에 해당하는 용돈을 드리겠다고 결단했던 것이 생각났고 지금 용돈을 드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이라고 난 믿었다. 부모님들께 우리가 가진 돈의 반을 드렸다. 그 돈이면 우리 가족이 집세를 제외하고 한 달을 생활할 수 있는 돈이지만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난 순종하였다. 이런 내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막혀있던 우리의 경제 상황을 하나님께서 뚫어주실 것이라고 난 믿는다. 영적인 눈이 열려있지 않은 사람이라면 가진 돈도 없고 실업자인 상태에서 부모님에게 돈을 보내드릴 수는 없을 것이다. 현재 내가 가진 것만 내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나 영적인 눈이 열려있는 사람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실 복을 믿기 때문에 지금 내가 가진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고 세상에서는 이해하지 못하는 행동들을 강하고 담대하게 할 수 있게 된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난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지 못한다고 말했을 것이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다면 난 부모님께 내가 지금 실업자고 돈이 하나도 없다고 말씀드렸을 것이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부활하신 예수님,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셔서 난 부모님께 나의 상황에 대해서 일일이 다 설명하지 않아도 살 수 있게 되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이 세상에서 보이는 것을 곧이곧대로 믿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바라볼 수 있는 자로 난 변화되었다. 앞으로도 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시는 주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자로 살아가겠다.